그러나 이전부터 뿌려놓은 떡밥이 한둘이 아닌데다가 그 많은 원장님 정회장님 깃털 맡기고 돈 빌려주세요. <laughs> 뭔 끝장을 봐. 나 구억밖에 없어. 뭐 하려고 하는데 도대체. 아니 뭐 하려고 하길래 저러는 거야? 바지 삼 셋? 아, 나 내일 컨텐츠 해야 되는데 근데? 아, 알았어요. 아니 뭐 하려고 지금 몇 번, 아니 얼마 들어갔는데 얼마 들어갔길래 이래? <laughs> 몰라 씨발 그거 개열 받았나. 저 사람 열렸네. <laughs> 열렸어. 열려가지고 지금 저거 <laughs> 저 바로 가는 거 봐. 지금 열려가지고 여기서 지금 강화하고 있잖아. 저장게시 클릭하고 흐느끼는 소리 보여주죠.
살살 해줄 거라 생각하지 마.
<laughs> 이거 존나 열받는데 옆에서. <laughs> 돈 내놔 이 씨발. 됐어요? 아니 호선 어떻게 됐어? 갑투 사사에서 멈췄다고요? 돈 없어. 이제 어떻게 구억 다 날렸어? 아니 내일 어떻게 갚을 건데? 나 내일 컨텐츠 해야 되는데. 아, 나 내일 컨텐츠 해야 되는데 갚는 어떻게 갚을 거야? 아, 돈 없어서 이제 올리지도 못하는데 이거 어떡하냐? <laughs> 내가 다 갚을 게 얼마 있어요? 구억 구억. 나 이거 그런 이러면 어쩔 수 없어. 이거 처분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 은행 저당 잡힌 거 돈 못 갚으면은 어쩔 수 없이 이거 경매로 넘어가는 거 아시죠? 나 이거 어쩔 수 없어. 나도 어? 이거 경매로 넘어갈 수밖에 없어. 이러면 내일까지 돈 안 갚으면 바로 저 경매로 넘어갈 테니까 그렇게 하세요. 유튜브에 바지 삼 셋? 내 거 바지 삼 셋. 근데 내가 이거 진짜 존나 싸게 띄운 건데 <laughs> 이거 보고 지금 강화했나봐. 나 이거 진짜 잘 뜬 거야. 함부로 하면 안 돼요. <laughs> 이런 정성이 있었어? <laughs> 이런 정성이 있었냐고. 어? <laughs> 정성이 부족하다. 손 이거 봐봐. 어, 나 이거는 얘 의도한 게 아닌데 이건 진짜 지금 떨렸나 보네. 그래서 내일까지 돈 준비 안 하면 경매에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알겠어요? 어, 영웅에서 합니다. 영웅의 그만 산다고? 영웅의 그만 내가 주고 갈 테니까 이것까지 갚아요. 영웅의 그만 지금 개당 얼마야? 우리 엉뱅구의 미래. 어? 야, 영웅의 그만 왜 이렇게 비싸? 자, 개당 사백만 원이에요. 사억 추가됩니다. 자, 호사원 잠깐만 장부책. 호사원 구억 플러스 내가 다섯 개는 자비 처리 드릴게요. 개당 사백만 원에 사억. <laughs> 불기펑기 팝니다. 이 사람 불기펑기 저거 했거든. 불기펑기 사재기 해놨는데. <laughs> 아니 이번 크리스마스 때 이 사람 돈 있어가지고 불기펑기 사재기 해놓은 거 이제 다 팔라 그러네. 이거 많이 들어가면 백억도 넘게 들어. 아니 내가 띄워줘요? 내가 띄워줘? 아니야, 이 사람 지가 해야 돼. 이거 이거 내가 내가 하면 안 돼. 자기가 해야 돼. 이거 지금 뚜껑 열려가지고 지금 다 처분하는 거거든. 정구지 섭수 주실 수 있나요? <laughs> 정구지 많아. 빨리 해봐. 빨리 하고 결과 보여줘봐.
결과만 알려줘. 아, 지금 돈이 없대. 내일 그만하자. 지금 돈이 없어. 지금 안 올라가가지고 지금 지금 급하게 지금 이거 하는 거야. 불기본기까지 팔아가지고. 내가 왜 보증을 서? 보증 함부로 사는 거 아니에요.
오늘 삼부는 뭐?
호사원 보증 좀 서주라고요? 아니 비둘기님 빌려주면 내가 내가 보증 쓸게. 보증 얼마? 십억, 십억 보증 쓴다. 호사원이 안 갚으면 자동적으로 김춘래가 돈을 갚음. 김춘래가 돈을 갚을게. 호사원이 안 갚으면. <laughs> 나한테 빌려주네. 와, 존나 철두철미하네. 보증 비둘기 해줘. 십억. 따서 갚아라. 따서 갚아. 이래가지고 당근 보면은 이렇게 되는 거라니까. 이게 당근 같은 거 보면 이런 거 존나 많아요. 그래가지고 그 경매 같은 거라던가 급처 이런 거 사가지고 돈 버는 사람들도 꽤 많아 이거. 뭐 하나 오강 됐다고? 하나 남았어요. 그러면 지금 아까 갑투. 아니 근데 뭐 갑투라 하는 거야? 갑투가 원래 잘 안 떠. 아니 왜 무갑투로 했어? 됐어? <laughs> 십억 추가됩니까? 아, 알았어요. 이십억. 아, 내가 이십억까지 보증 쓴다 진짜. 깜깜 무소식인데. 아이씨, 좀 냄새나, 똥냄새 나는 것 같은데 지금? 아닌가? 내 냄새 아닌데? 이거 똥냄새가 어디서 좀, 좀 난 것 같은데?
손이 근질근질한데?
아이씨, 이거 어떡하려고 그러냐. 너희, 너희 그만해 임마. 이제 내가, 아, 내가 내일 해드릴게요. 아, 내일 내가 할게. 아, 이거 내일 해. 내일, 내일 내가 할게요. 아니 이거 사십억이야. 내 돈 하면 지금 오십억 빌렸어. 어떡하려고 그래. 내가 해줘 알아. 이 사람 이제 못 말려. 진짜 이건 못 말려. 이거는 누가 와도 못 말려. 이거 진짜 조상님이 와도. 해주라고? 해결사 김춘래가 갑니다. 강화로만 지금 아낀 돈 백억이 넘습니다. 사신세 칠십억으로 떡쳤고요. 바지 삼 세 칠십억으로 떡쳤습니다. 거기다 항아세 오십억 아꼈습니다. 강화만으로도 기대값 이백억 가까이 돼요. 김춘래한테 맡기세요. 자, 손맛 보러 들어가자. 아니 부동부나 만들지 뭐 족반다고 이거 만들어가지고. 아니 부동부 하던 거나 하지. 왜 갑자기 이걸 해가지고 여기다가 돈을 몇 억을 빨리는 거. 너 지금 백억 넘게 빨렸어. 아니 부동부 딱 봐도 준비하고 있었구만. 와, 오천만 원씩 들어가냐 이거? 정성 아까 그러면 아까 그 영상에서 나온 대로 갈게. 상태가 심각한데요. 상태가 호전될 기미가 없습니다. 이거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날래 도망가라. 어?
강화의 신. 아니 진작에 나한테 맡겼어야지. 삼억으로 끝내버리잖아. 강화는 누구? 춘튜브. 아니 이거 삼억으로 끝나는 거를 이거를 여기다가 징징. 야, 아, 시원하게 나한테 얘기를 먼저 했어야 되는 거잖아. 다섯 번 만에 떡 치는 거를 이거를 힘들어가지고 지금 사십억을 태워? 비둘기님이 열 개, 십억 십억 플러스 내가 내가 중간에 저거 할게. 아니 그 영호의 금화, 영호의 금화 몇 개 들어갔지 아까? 백 몇 개 줬지? 뽀찌로 저, 그렇지. 아, 협상까지. 김춘의 협상가 시원시원하게 하잖아. 어. 자, 영호의 금화 지금 쓰신 거는 그냥 뽀찌로. 그 다음 나한테 십억. 아, 나도 한 십이억만 줘요. 아, 십일억만 줘. 일등 인정? 자, 나는 갑니다. 다음 해보자고. 얼마 들었어? 총 대충 얘기해봐. 육십억 들고 시작했다고? 근데 근데 싸게 싸게 튀었다. 이거 원래 한 백억 봐요. 그렇게 손해는 아니야. 아니 이거 무효신으로 하면 원래 더 싸고 그래도 나쁘지가 않은 거야. 이거 이거 지금 갑투치고는 많이 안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요신으로 하는 이유가 있는 거야. 파멸자 십억 족같아서 못 샀다고요. 그게 더 싸게 먹혀. 마무리 재밌었네. 아, 이제 유튜브가 하나 뽑았네. 어? 유튜브가 하나 뽑았어.